보이진 않아요. 구근이 보이진 않는데 얘를 두 개를 심은 거예요. 얘를 반으로 쪼개시고, 만약에 마당에다 심으실 때 얘를 띄워서 심고 싶다면 그냥 반을 이렇게 쪼개세요.
쪼개서.
쪼개신 다음에 한 요 정도 간격을 두시고, 근데 아, 나 풀 나는 게 싫어 그러면 얘를 촘촘히 다 심으세요. 그러면 풀이 이기지 못하고 얘가 음. 이길 수 있어요.
얘가 여기서 저기 저거 물질이 저거 나오나? 독성 물질이?
아, 그거는 모르겠는데 이게 촘촘히 식재를 하시면 풀도 이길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구근이 이게 보이시죠?
구근이 생각보다 크지 않네.
네, 아니 처음에는 컸는데 얘가 이제 꽃을 피우면서 많이 영양가가 이쪽으로 간 거죠.
마늘 조금.
아,
네네. 그리고 얘를 땅에다 심어 놓으면 여기서 또 자구가 형성돼서 또 새끼를 쳐서 또 올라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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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밑에 지금 자구 하나 생겼네.
네네.
보여주세요.
아, 여기 생겼죠?
그게 일 년에 한 몇 개씩
음, 생겼어.
아,
음, 음,
생기더라고, 이게.
네네.
어, 일 년에 몇 개씩 생겨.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
음, 음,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 음.
이렇게 꽃대가 물들어 있어요.
음,
그리고 요거를 만약에 포장해서 그 다음 날이면
펴이죠.
어, 요렇게 또 이제 꽃이 펴요. 꽃 피고 요거를 이제 그 정원이나 마당에다 심어 놓으시면, 마당에 심어 놓는 게 꽃 보는 속도가 더 오래 가세요. 한 달 정도 가시거든요. 요런 거 다 이제 식재를 하시고, 요런 것들은 이제 마당에 식재를 하시면 화분에서 요렇게 살짝 빼서 구덩이를 파고 여기까지만 묻어주시면 되세요.
음,
그러면 겨울에 얼지 않고 잘 살아남아서 그 다음에 또 번식이 돼서 또 노란색 꽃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요게 나리백합입니다.
요거, 요 그냥 백합 한번 설명해 좋지.
아, 네. 요 백합은 빨간색인데요.
음.
지금 꽃대는 두 개 맺혀져 있어요. 근데 얘가 더 자라면서 꽃대가 옆에서 이제 또 계속 나올 거예요. 지금 택배 발송하는데 백합도 지금 색깔별로 다 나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색깔이 뭐, 무슨, 몇 가지. 그
네, 향기 나는 백합은 빨간색이 있고 분홍색이 있고 흰색이 있습니다.
근데 이 꽃 크기는 그 절화 그 백합 크기하고 어떻게 차이 비슷해요?
네, 네, 거의 비슷해요. 네네.
어.
그리고 제가 요 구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안 좋은 구근을, 아, 요거 피고 노랑노랑이 사람들이 보통 어, 나 우리 집에 노랑노랑이 너무 많아, 나 다른 색을 원해. 근데 조금 희귀한 색깔이 잘 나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흰색이나 주황색 그렇게 섞인 게 잘 나가요.
그럼 아파트나 전원주택에 그 시- 저 수선화나 나리백합을 어떤 식으로 구성해 가지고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어, 맨 뒤쪽에다가, 그거는 이제 고객님 취향이신데요.
베란다 같은데.
저 같으면 맨 뒤쪽에, 여기가 앞쪽이잖아요. 그럼 맨 뒤쪽에 왕수선화, 아, 그 히아신스를 먼저 심으셔도 돼요. 히아신스 심고 그 다음에 미니 수선화 심고 그 앞쪽에는 왕수선화 심고. 왜냐하면 히아신스가 먼저 피니까 올라와서 피고 지면 그 다음에 이제 미니 수선화가 이제 그 진 거를 가려줘요. 그래서 미니 수선화 꽃 피고 지면 미니 수선화 피고, 그 다음에 그 앞쪽에는 왕수선화를 심으시면 그 앞쪽에 또 꽃 피고 진 거를 또 가려주니까 왕수선화. 이런 나리백합이나 백합을 맨 앞쪽으로 심으시면 나중에 이렇게 피고 진 아이들이 이렇게 나중에는 보기 싫을 거예요. 그러면 이런 나리백합이나 백합이 얘네들을 다 가려줘요. 그러니까 그렇게 식재하셔도 괜찮으세요. 네, 식재하는 방법도 그런 요령이 있습니다. 네.
삼 개월 동안 고생.
네, 삼 개월 정도 걸리고요. 저희가 이제 농장에서는 출하할 때, 어, 요렇게 이렇게 분화형으로 바로 택배 작업해서 나가요. 그리고 유통이나 경매는 요 상태 그대로 나갑니다.
그럼 그 고객들이 이거를 구입을 하려면 어떤 식으로 구입을 해가지고 발송은 어떤, 어떤 식으로 발송이 돼요?
네네. 고객, 어, 네.
배송.
고객들이 구입하시면은 색깔별로 나리백합은 빨간색, 노란색이 있고요. 백합은 빨간색, 분홍색, 흰색이 있는데 요거를 색깔 구분, 구분으로 빨간색 몇 개, 노란색 몇 개 이렇게 해서 문자로 주시면은 저희가 이거를 신문지나 뽁뽁이로 이렇게 잘 싸서 포장을 해서 전국 어디나 택배 발송하고 있습니다.
최소 주문 단위.
최소 주문 단위는 네 개 정도는 하셔야지, 어, 택배비가 우체국 택배가 사천오백 원이거든요. 네 개에 사천오백 원이고 다섯 개부터 열 개까지는 육천 원이에요. 예.
가격은 한번 어떻게 되나요?
가격은 요거 한 개, 나리, 백합, 백합 모두 저희 가격, 농장도 가격 동일합니다. 삼천 원. 네. 이거 시중에서 나가면 오천 원이 넘어요. 네.
뭐 택배 발송 과정에서 뭐 부러지거나 뭐 그런 염려는 없어요?
지금까지 택배를 보냈는데 아직 그러한 컴플레인은 없었습니다.
저쪽에 당겨진 게 저게 삼천 원이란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음.
저거나 요거나, 이거는 백합이고요. 걔는 나리백합인데 다 가격은 동일해요.
음, 음.
나리백합 두 개씩 들어있나요?
네, 나리백합은 요렇게 두 개씩 저희가 식재를 했어요. 구근 두 개.
그럼 구근 두 개면 육천 원?
아니요, 하나. 삼천 원.
구근 두 개에 삼천 원?
아, 저기에 있는 게 삼천 원.
네네네.
두 개씩 들어있는 게 저게? 어, 그럼 싸다.
저희가 이렇게 두 개를 식재를 했어요. 요렇게 해서 이제 농장도 가격으로 삼천 원에 발송하고 있어요.
음,
싸다.
음.
이거, 이거 아무것도 안 핀 거는
이왕이면 활짝 핀 걸로 좀 하나, 이쁜 거 골라서 하나
나리.
안 핀 거는 집에서 며칠 만에 꽃 펴요?
들어보세요. 어, 어.
아, 요 정도 상태면 가져가시면 오늘 저녁이나 아, 내일쯤 온도만
아, 그래요?
아,
맞으면 팡 터져요.
아, 지금 백합은 아직 꽃대가 여기 보시면 굉장히 작게 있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애는
이게 보이실까요?
네,
어, 요 정도면 한 달 정도 걸려요.
음, 음, 백합은 하나만 심으셨어요? 한 대만?
아, 백합은 하나.
어,
백합은 그 대신 종자가 크고 알이 굵어요.
음,
네.
이거 백합도 국내종 아니죠?
음,
아니에요. 저희는 다 네덜란드.
음, 음,
네, 네.
그 백합은 그러면 그 몇 송이나 피게 돼요?
음,
백합은 요게 한 꽃대가 요 한 그루에서 다섯 개, 여섯 개?
음.
대여섯 개 꽃대를 갖고 있어요.
어, 피고 나서 며칠간 그
피고 나서는 요것도 한 달 정도 가요. 네.
괜찮아.
나리.
그게 또 순수한 좋아요.
빨간 거하고 노란 거의 그 나리백합 차이점은 어떤 게 있어요?
아, 네. 잠시만요. 제가 저기에서 화분 하나 가지고 올게요. 저희는 화분으로 구분을 해요.
나 보다.
왜냐하면 구근이 똑같이 와요.
화분값만 천 원이에요.
그, 그 대신 이제 구근, 그 상자에는 빨간색 매트리스라고 영문으로
음. 아니, 요, 요 상태로 나가요.
그쵸, 나갈 때 이래 나가죠.
적혀 있고 노란색은 골드 매트릭스라고 영문으로 적혀 있어요.
이러면 이제 꽃집에서 예, 화분 바꾸면서 이제 그게 만 오천 원, 이만 원
그렇지만 이 구근을 같이 식재를 하면은 어떤 게 빨간 건지 어떤 건 노란 건지 몰라요.
음,
그래서 저희가 구분을 하기 위해서 빨간색
그게 보러 똑같으면 그렇게 보러
음,
나리 백합은 빨간 요 빨간색 화분에다 심고 노란색은 흰색에다 심어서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음. 구분을 해놓는구나.
돈을 줘야 되잖아.
칼라풀
네네.
근데 두 배로 받아야 돼.
그리고 여기 이제 앞에 이렇게 디피 이렇게 해놓은 거는 저희가 이제 디피용으로 이제 사진 찍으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만약에 주문이 오시면 요 상태 그대로 나가진 않고요.
세 배로, 세 배로
요 상태대로 나가요.
이쁘네.
고객님들께서 받으시고 큰 화분에다 식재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 상태 그대로 꽃을 보셔도 돼요.
그 대개 주문자들이 몇 개가 주- 주문하는 게 어느 정도 주문이 많아요?
네. 아, 네. 지금 개인 고객님께서 최근에 논에다가 나리 백합을 심으, 심으신다고 지금 한 백 개를 주문하셨어요. 처음에 오십 개를 먼저 주문하시고 이제 오늘, 오늘 아침에 발송했거든요. 오십 개는 예, 노란 거 먼저, 빨간 거 먼저. 논에다가 그분께서 식재를 하신 사진을 저한테 보내왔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걱정은 됐어요. 논이 그 마사를 붙지 않는 그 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음.
물 빠지면 안 좋아.
화분만 바꾸면 되지, 또 굳이 그걸 돈.
너무나 어떻게 했냐면 고랑을 만들고 이랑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식재를 하셨어요.
아, 그럼 된다.
그리고 풀이 나지 말라고 제초 매트를 까셨더라고요. 그래갖고 천 개를 심으시는데 먼저 샘플로 백 개를 심으시고 이제 요게 잘 되면 다음에 다시 이제 주문을 많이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안색감이 안 난 게 더 나을 것 같아. 왜냐면, 그래야 꽃가게 그래도
도시의 아파트 베란다 같은 데 다 거기다가 이렇게 저- 진열을 해 놓으려면
그래야 그나마 뒤에를 따라오는
네.
그 보통 몇 개 정도를 주문해요?
어, 아파트에 뭐 고객의 취향대로 뭐 열 개도 좋고 스무 개도 좋고, 아니면은 그냥 나는 소담하게 보고 싶다 그러면 네 개 정도, 두 개, 빨간색 두 개, 노란색 두 개, 이렇게 소담스럽게 이렇게 보시다가 나중에 이제 꽃이 지고 나시면 요 잎사귀가 남아 있잖아요. 그러면 물만 계속 주시다가 나중에 잎사귀도 다 마르면 이 안에 구근이 들어있어요. 한 요 정도 구근?
요 정도 구근을 큰 화분에다 그냥 묻어두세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아, 보름에 한 번씩 물만 주시면 다음에 다시 또 나옵니다. 다음에 다시 싹이 나서 또 자라요. 꽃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일반 노지에다가 옮겨 심어도 상관없는 거죠?
네, 노지에 심으시면 더 건강하게 꽃을 더 오래 보실 수 있어요. 모두 노지 월동이 잘 되는 꽃입니다.
나리백합하고 백합의 차이점이 또 있나요?
네, 차이점은요. 나리백합은 향이 거의 약해요. 근데 백합은 향이 진해요. 그리고 나리백합은 키가 삼십 센티미터예요. 근데 백합은 키가 자라면 일 미터까지 커요. 그런 차이점이에요. 네.